홍상 코치가 전화를 두 번을 했더라고요. 아마 제가 만약에 방송이 없었다고 한다면 바로 전화를 했겠죠. 그러니까 센스가 없는 거예요, 홍 코치가. 이런 식의 어떤 그 귀뜸이라도 있었다고 한다면 기아 타이거즈는 뭐 굳이 뭐 따로 뭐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또 조상우 선수의 영입, 또 윤영철 선수가 또 다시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오고 아다몰로가 또 굉장히 좋다는 평가가 또 있어요.
들어오고. 올로. 예, 아, 좋다고.
내일도 잡았고 전력의 누수가 거의 없습니다.
예.
가다 보면 장성호라고 이렇게 다 저희 아내의 동생의 남편이 이제 올라가는 길에 제 이름이 거기 딱 이제 박혀져 있으니 타이거즈에서 너무나 이제 뛰어난 활약을 이제 펼치니 광주에서 이름을 새겨줬.
예. 예. 아. 네, 본격 타이거즈 편의 토크쇼 전설의 타이거즈, 우리의 옛날 해태 타이거즈 얘기부터 또 타이거즈의 야구 얘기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매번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이 그렇게도 기다리던 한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타이거즈의 스나이퍼 장성호 전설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녹화 시간이 어떻게 오전 9시까지 돼요? 얼굴이 지금 아직까지 부어 있어가지고 예, 화면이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저도 피곤합니다 지금. <laughs> 여러분 감안해 주시고요. 저희가 아침 9시에 지금 녹화를 시작했는데 한 7시, 8시부터 준비를 해야 되니까 모든 스태프들이 지금 다 나왔고, 광주는 얼마 만에 지금 오신 거예요?
네. 네. 제가 이제 설 때 왔으니까 한 달 조금 넘었죠.
설에는 왜?
설에 집에 와야죠. 여기 이제 처갓집이 이쪽이니까.
처가가 이쪽이니까.
네. 그리고 또 어머님이 또 이쪽에 계셔가지고 그때 이제 설 때 오고, 그리고 이제 오늘 방송 때문에 한 달 한 반 만에 광주를 다시 찾은 것 같아요.
저희가 섭외하는 데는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
제가 이 전설의 타이거즈 나오라고 제가 주변 분들한테 이야기를 들었던 게 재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2023년? 네, 그때부터 듣다가 이제 작년에 본격적으로 이제 광주기아 챔피언스 필드를 갔는데 김성한 감독님이 이제 그 CMB 중계를 하시잖아요.
맞아요.
성호야! 그래서 저 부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갔더니 전설의 타이거즈 한번 좀 출연 좀 해라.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중계를 하러 이제 내려오면 이제 두 경기 정도 이제 중계를 하는데, 그러니까 1박 2일로 오거든요.
아, 그렇죠.
그때 이제 오전에 짬을 내가지고 이제 출연하기가 조금 뻑뻑해요. 이게 중계 준비도 사실 한 두세 시간 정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출연을 좀 못했는데 마침 또 어떻게 또 시간이 또 됐고 지금쯤이면 출연을 또 한번 해야 될 시기가 되지 않았나 해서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laughs> 자, 우리 팬들 많이 기다리셨는데 앞에 보고, 예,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KBSN에서 야구 중계하고 있는 장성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KBSN에서 방송한 지 이제 꽤 됐지 않았습니까?
이제 2015년도까지 야구를 하고 2016년부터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올해 딱 10년 차네요. 이제 저보다 아래에 있는 <laughs> 해설위원들이 훨씬 많고, 그러니까 저보다 이제 해설 경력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제 많지가 않습니다.
네.
몇 분 안 계세요.
선수 시절에 장성호 전설을 생각하면 해설위원으로 과연 어울릴까? 좀 걱정을 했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제가 이제 그 은퇴 말미쯤에 이제 다른 채널에서 이제 당구 중계를 한번 이제 했었는데, 이거 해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아, 그때부터 그냥 막연하게 은퇴를 하면 방송 일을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그냥 나름대로 준비는 했던 것 같아요. 조금씩. 그래서 야구를 빨리 그만뒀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방송의 길로 좀 들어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laughs> 당구 중계를 하게 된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원래 당구를 좀 어렸을 때부터 쳤거든요.
고등학교 때 했었습니까?
아니, 사실 중학교 때부터 쳤는데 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2학년 때 야구를 안 했다는. 예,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당구를 이제 치기 시작을 했죠. 제가 이제 고등학교 뭐 1학년, 2학년 이때 250 정도를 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당구를 어느 정도 아는 상황에서 이제 프로야구 선수들을 대상으로 이제 당구 대회를 연다는 거예요. 근데 좀 특이하게 원래 이제 그런 당구 대회를 열면 대부분 이제 해설자들을 섭외를 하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 약간 현장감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즉석으로 섭외를 해가지고 해설을 맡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2경기에서 한 3경기 정도 중계를 했던 거로 이제 기억을 하는데, 그 나름대로 좀 반응이 괜찮았어요.
오.
당구 중계에 대한 평가가 나빴다고 한다면 저도 이 해설자의 꿈을 아마 꾸지 않았을 거예요.
해설을 하는 그 가능성을 누군가 옆에서 이렇게 한번 언지를 해줬을 것 같은데, 잘한다? 그러면서 해설 한번 해보지? 뭐 이런 식으로.
그때 이제 저를 사실 그 당구 중계로 이제 캐스팅을 했던 캐스터가 저기 SBS에 있는 <laughs> 정우영 캐스터인데, 정우영 캐스터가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당구 중계, 그러니까 당구 대회를 이렇게 열 건데 한번 이제 해설을 한번 해보는 거 어떠냐.
예, 예. 네네.
그렇게 이제 섭외가 된 거거든요.
오.
제가 이제 해설자로 이제 입문할 수밖에 없었던 운명적인 만남은 사실 정우영 캐스터죠.
저도 개인적으로 정우영 캐스터랑 운명적인 어떤 자리에서 한번 있었는데 어찌됐든 비슷하죠.
아, 연배가 비슷하지 않으신가요?
예, <laughs> 그렇죠.
네. <clears throat> 94학번 그러면 나이가 아마 친구로 제가 알고 있을 텐데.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75년생.
예.
네. 51세.
<laughs> 제 인터뷰인가요?
<laughs>
<laughs> 다른 채널에서도 우리랑 같이 해볼까요? 하면서 예를 들어서 MBC에서도 좀 왔을 수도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SBS 쪽에서 연락이 왔고, 그래서 이제 SBS 관계자들을 만났죠. 그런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그 뜨뜨미지근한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만났던 게 이제 KBSN의 이제 관계자분들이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저보다 먼저 조성환 선배가 사실 먼저 가 있었거든요.
네.
뭐 제 충하고 선배이기도 하고 성환 형이랑은 또 막연하게 또 지내던 사이다 보니까 누가 이제 있으면 약간 이제 그 의지하는 것도 있고 마음이 좀 편한 것도 있잖아요.
그렇지. 맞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그 KBSN 쪽으로 마음이 이렇게 딱 굳혀지면서 제가 이제 그쪽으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여기 나지완 전설도 출연했거든요. 나지완 전설을 해설의 조언도 장성호 위원이 해줬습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나지완 위원은 일단 언변이 좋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사투리를 좀 이렇게 쓰지 않다 보니까 근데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제가 따로 나지완 위원한테 어떤 조언을 하기에는 사실상 너무 준비된 위원이었어요.
<laughs> 그 선수 출신 해설위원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 중에서 본인은 몇 번째라고 생각하십니까?
몇 번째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 많은 해설위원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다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포지션도 다르고 그냥 각자의 개성을 살려서 하는 게 중요하지 어떤 순위를 매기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공감이 안 돼요.
맞아요.
그래서 들으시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누구는 잘한다, 누구는 못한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보다는 저 사람은 저런 내용이 좀 강하고 아 이런 사람은 이런 내용을 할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각자의 개성에 맞게 청취를 하시는 게 듣는 입장에서는 조금 편하고 저희들도 부담을 내려놓고 오히려 좀 방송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토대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사실 합니다.
그렇지. 그건 있더라고요. 그 타자 출신과 투수 출신이 바라보는 해설의 색깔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이제 오랫동안 이제 자기 포지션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쪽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죠.
맞아요.
그런데 제가 또 이제 10년차 해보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타자 이야기만 하는 것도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투수 출신보다는 확실히 부족하겠지만 해설위원이라는 타이틀을 달았기 때문에 타자 이외에 투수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오히려 현장을 좀 갔을 때 선수들도 만날 때도 투수들에게 어떤 그 이야기를 좀 건네고, 그리고 투수들의 어떤 심리라든가 지금 상황, 뭐 어제 뭐 경기 내용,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오히려 좀 많이 더 듣는 것 같아요.
감사했습니다. 가장 아픈 이별의 순간에 가장 든든하게 우리 가족을 지켜줘 정말 감사했습니다.
세상 가장 든든한 가족처럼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광주 남문장례식장.
전설의 타이거즈는 자주 보시지는 않으셨죠?
제가 <laughs> 정말 이 전설의 타이거즈에 출연해서 정말 예의 없는 이야기일 수 있는데 솔직히 한 번을 보진 않았습니다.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다른 채널의 야구 채널을 잘 보진 않아요. 다른 그 야구 채널의 방송을 보게 되면 결국 그 내용을 제가 해설할 때 카피를 해서 쓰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이나 뭐 다른 뭐 TV에서 어떤 야구 방송들이 나왔을 때 자연스럽게 채널이 돌아가더라고요. 지난번에 이제 홍세완 코치가 이제 출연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홍 코치가 여기 나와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라요.
그랬죠, 그랬죠. 예. 그래요?
네. 보지 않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상당히 서운해서 갔습니다.
아니 근데 그날도 제가 이제 오전에 이제 방송이 있어가지고 방송 끝나고 나와서 전화기를 봤더니 홍세완 코치가 전화를 두 번을 했더라고요.
<laughs> 네.
이 친구가 저한테 두 번을 전화할 일이 사실 없는데, 아 그래서 무슨 일이 있나? 아마 제가 만약에 방송이 없었다고 한다면 바로 전화를 했겠죠. 근데 이제 방송 끝나고 보니까 두 번을 했네? 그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아 이제 전설의 타이거즈 출연해서 즉석 이제 전화 연결을 했는데 왜 안 받았냐고.
아,
그러니까 센스가 없는 거예요, 홍 코치가.
어,
그 전에 전설의 타이거 출연을 하니 전화 연결이 될 수도 있다.
<laughs> 어,
그러니 전화기를 갖고 있든가. 방송을 하고 있으면 중간에 이제 끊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녹화 방송이니까. 그럼 끊고 잠깐 전화 받고 다시 이제 방송을 재개해라. 이런 식의 어떤 그 귀뜸이라도 있었다고 한다면 굉장히 방송이 잘 나왔을 텐데.
<laughs>
그러니까 이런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그거는 우리 장성호 전설이 방송을 아시니까 그래요. 그분은 여기 와가지고 3시간 동안 탈탈 털려서 나갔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원래 홍코치가 저랑도 뭐 시즌 중에도 이제 가끔 통화하고 하고 현역 시절에 굉장히 촉이 있는 선수였거든요.
그날도 본인이 본 인물과 그 가능성이 있는 선수 다 맞추더라고.
그만큼 뭔가 보는 눈이 있어요, 홍코치가.
예, 예.
그러니까 방송은 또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방송 촉은 없었던 거죠.
<laughs>
네. 왜냐면 귀뜸이라도 해줬다고 한다면 제가 전설의 타이거즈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기회를 본인이 저의 허락을 받지도 않고 그냥 발로 차버린 거죠, 홍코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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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편을 좀 보시고 오시지 그랬어요.
<laughs> 네.
지금 이렇게 디스를 하시면 <laughs> 홍 코치는 엄청 엄청 감쌌어. 우리 장성호 다음에 내가 만약 감독이 된다면 코치로라도 어떻게 영입하고 싶다. 예.
아, 홍세완 코치가요?
예. 그럴 일 없는 건가요? 감독할 일은?
아니, 할 수 있죠. 홍세완 코치가 뭐 감독을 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뭐 나중에 봐야죠. <laughs> 사람 일이라는 게 본인의 의지대로 본인의 뜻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본인의 의지대로 뜻대로 되는 게 과연 몇 퍼센트가 될까요?
아.
홍 코치가 여기 와서 감독 이야기를 꺼냈다는 거는, 아, 그래요?
아니, 우리가 어거지로 꺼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친구가 먼저 이야기할 스타일은 아닌데, 예, 굉장히 그 뭔가 이렇게 그 갖고 있는 칼이 많은 코치입니다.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눈매가 이렇게 찢어졌잖아요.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예, 되게 그 눈이 작은데 주변을 잘 살펴요.
아, 어,
그래서 현역 때도 정말 그 clutch hitter, 그러니까 쓸어담는 능력이 대단하거든요.
아,
다 그것들도 타자 출신으로서, 그러니까 나 옆에서 봤을 때 상대 투수와의 이 수싸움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이제 또 약간 디스를 했으니 요렇게 하면서 <laughs> 마무리를 짓는 게.
자, 그러면 가장 따뜻하게 영상 편지로 홍세완 코치한테.
<laughs> 네. 아, 홍코치 좋겠다. 보너스 많이 받아서.
<laughs> 보너스가 나왔나요?
<laughs> 아, 나 진작 지급이 됐죠.
얼마인 줄 알고 계세요?
아, 모릅니다. 좀 많이 받았을 거예요.
예.
예, 홍코치가 사실 뭐 고생도 많이 했고, 이게 타격이라는 게 뭐 많은 코치들이 다 마찬가지지만 특히 이제 점수가 안 나는 경기, 그리고 이제 상대 투수가 잘 던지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옆에서 지켜보는 코치는 마음을 졸이면서 가슴이 탈 텐데 밖으로는 표현을 못하고, 근데 감독은 또 타격 코치한테 어떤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그런 고충들이 사실 많아요, 타격 코치들이.
네. 그렇지. 네.
근데 그걸 이겨내고 결국 우승을 만드는데 또 홍 코치가 또 일조를 했으니 보너스도 많이 받았고 밥을 한번 제가 <laughs> 얻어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홍세완 코치한테.
네. <laughs> 밥 사래요.
네.
전화 같이 먹게.
<laughs> 네.
<laughs>
네.
오키나와 현장에 가셨다면서요?
예, 2월 17일 날 갔다가 23일 날 일주일간 있다가 돌아. 제가 나가기 전날 기아 타이거즈가 들어와서 기아 타이거즈가 이제 2차 캠프를 어떻게 치르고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지만, 기아 타이거즈는 뭐 굳이 뭐 따로 뭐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까요?
음. 음.
지금 많은 뭐 매체에서 강력한 지금 2연패 후보로 지금 꼽고 있으니까 전력도 뭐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런데다가 뭐 젊은 선수들의 성장, 그리고 또 조상우 선수의 영입, 그리고 작년 시즌 좀 안 좋았던 윤영철 선수가 또 다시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오고, 아다볼로가 또 굉장히 좋다는 평가가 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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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올라. 예, 아, 좋더라고요.
내일도 잡았고, 뭐 전력의 누수가 거의 없습니다.
예.
일단 마운드는 뭐, 예, 상당히 강해졌고 탄탄해졌고 타선 쪽은 어떻게 보세요?
아이, 그럼요. 네. 타선은 뭐 리그에서 최강이죠, 사실. 기존 뭐 있던 레귤러 멤버도 좋은데다가 기아 타이거즈의 최대 강점이죠. 작년 시즌에 빛을 봤던 부분인데, 그러니까 이게 강팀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근데 뭐 선발도 좋아야 되고 구원도 좋아야 되고 안방도 좋아야 되고 뭐 센터라인도 좋아야 되고 감독도 강해야 되고 코칭 스태프도 강해야 되고 스태프도 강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작년에 딱 봤을 때 어떤 주전들이 빠졌을 때 그 공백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만큼 선수층이 이제 탄탄하다 보니까 이범호 감독도 어떤 한 선수가 빠졌을 때 흔들리지가 않는 거죠. 사실 뭐 야구란 스포츠가 뭐 9명, 10명이서 하지만 진짜 팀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가 딱 빠졌을 때는 흔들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흔들리는 팀들이 약한 팀이고 그게 티가 안 나는 팀들이 강팀인데, 기아 타이거즈는 그런 잣대로 본다고 한다면 진짜 강팀인 거죠.
기대되는 유망주는 있습니까? 타선 쪽에서?
유망주가 기아 타이거즈 타선에 들어가서 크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워낙 그 선수층이 두터운 데다가 거기는 사실 백업들도 <laughs> 사실 우리가 말하는 이제 박 터지는 상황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많은 분들이 윤도현 선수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지금 기아 타이거즈의 내야를 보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사실 없습니다.
없죠.
그렇다고 해서 선수 입장에서 아 누구 하나 다치기를 바라는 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새로운 선수가 라인업에 들어가서 좋은 성적을 내기에는 기아 타이거즈 타선은 너무 버겁다.
맞아요, 맞아요. 팬들로서는 뭐 행복한, 예, 행복한 지금 상황인데 선수들로서는 참, 예, 잔인한 <laughs> 상황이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많은 분들이 이제 해태에서 또 기아에서의 장성호 전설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애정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많이 그리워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고향이 장성인가? <laughs> 원래 고향은 서울이시잖아요.
서울이죠. 서울시 서대문구 창천동 21-1번지가 제 본적입니다.
<laughs>
두 가지 정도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광주일고를 나왔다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예.
네, 저는 의외로 많이 들었어요.
예.
타이거즈에 있을 때도 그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타이거즈를 떠나서 다른 팀 갔을 때도 광주일고 출신이 아니냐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고, 또 하나 재밌는 에피소드가 뭐냐면, 이제 톨게이트 나가가지고 이제 가다 보면 장성호라고 이렇게 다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아. 있어요. 오른쪽에.
그러니까 저희 아내의 셋째 동생의 남편이 이제 처갓집이 이쪽이니까 광주로 왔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이제 올라가는 길에 제 이름이 거기 딱 이제 박혀져 있으니, 예전에 이제 타이거즈에서 너무나 이제 뛰어난 활약을 이제 펼치니 광주에서 이름을 새겨줬다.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들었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그 얘기가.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제 이름이 김귀빈인데 보시는 분들 아실 수도 있습니다. 옛날 분들이라면 진월동에 귀빈 예식장 있었거든요.
네. <laughs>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저 들어왔는데 귀빈 예식장 아들이, 예, 돈 써가지고 광주 MBC 들어왔다고 예, 소문났다.
날려버려 날려버려 안타 장성호.
안타 장성호.
저는 뭐 top3 안에 들어가는 응원가가 아닌가. 뭐 회식이나 이런 건 하잖아요. 쓰레받기 장성호 이렇게 가사를 바꿔서 불러.
<laughs> 왜?
그 40인 안에 선정이 되면 현장에서 시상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니까 뭐야, 이 41위 한 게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후배들이 그 잘못된 사건이라는 거를 이제 알고 이제 들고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동생들이 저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운영팀장 만나서 이제 알고 봤더니 그게 이제 약간 반전이 있었던 게.